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도 12월 29일 화요일 시장 마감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제 코스피가 오늘 배당락일이었죠. 이제 배당 기준일이 28일이었고, 오늘이 이제 배당락일이었는데, 오늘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오늘 배당금을 많이 주는 이 코스피에서 찾아보니까 빠지진 않고 오히려 올랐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영상 올렸을 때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확실히 코스피만 지수만 봤을 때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오른 상황으로 확인할 수 있구나라는 걸 봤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배당락일을 무시한 채 코스닥은 3.28%로 굉장한 강세장을 지금 나타내면서 많이 올랐다라는 걸 확인하면서 마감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스피, 코스닥 이제 수급상을 한번 보면요. 코스피에서 이제 개인이 굉장히 지금 2억 1천, 네, 2조 1천억 정도를, 2조 2천억 가까이를 지금 샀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3천억 매도했고, 기관이 오늘 이제 금융투자 쪽에서 오늘 배당금 받으려고 어제 여태까지 많이 샀기 때문에 많이 지금 판 것을 지금 금융투자 쪽에서, 기관의 금융투자 쪽에서 많이 팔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2,600억, 외국인들이 같이 매수세로 800억 정도를 샀고요. 기관이 똑같이 코스닥은 이제 2,800억 정도를 팔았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이제 종목을 한번 잠깐 이렇게 보면요. 삼성전자가 오늘 이제 배당금 때문에 많이 이제 배당락일 때문에 많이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400원 정도로 하락, 약간 약 하락 정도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양도세, 이제 대주주 양도세 차익 때문에 굉장히 많이 팔았다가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그거가 끝났잖아요. 이제 기준일이 끝나면서 오늘 많이 산 걸로 볼 수 있겠다. 셀트리온에 많이 샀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삼성 SDI가 LG화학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고 그냥 좀 하락으로 진 반면에 삼성 SDI가 지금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뭐 뉴스 기사를 제가 찾아보니까 약간 중소형 배터리가 원통 배터리로 인해서 지금 흑자 전환하면서 삼성 SDI가 이렇게 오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애널리스트님 뭐 얘기 듣기도 하고 이제 제가 즐겨 듣는 이제 유튜브를 좀 찾아보면서도 그렇고, 제 생각에도 이것 때문에 올랐을 거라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이게 뭐 수익이 난다는 이야기는 계속 여태까지 지금 보고 있었던, 알고 있었던 내용들인데 이것 때문에 오른 것 같지는 않고요. 삼성전자하고 삼성그룹 계열사에서 자동차를 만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삼성 SDI가 그 기대감으로 같이 배터리가 이제 2차 전지가 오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3% 내용 중에 이제 오늘 나왔던 내용 중에 이제 이 카카오랑 네이버를 다루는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잠깐 가져왔는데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 전망으로 봤을 때 지금 여태까지는 많은 비즈니스, 네, 지금 뭐 카카오 페이, 뭐 카카오뱅크, 그리고 지금 이제 카카오 페이지 뭐 되게 많잖아요. 여러 가지 많은 계열사를 갖고 있는데 지금 비즈니스 동안 크게 수익을 보지 못하다가 지금 이제 점점 이제 수익으로 다가가고 있는 걸 지금 보면서 계열사가 상장되면서 이제 가치가 지금 이제 상장되면서 가치가 하락되는 우려가 있는데 가치 하락이 아니라 이제 상승으로 오히려 가치가 점점 잘 되면서 그걸 빛을 보면서 이제 카카오가 더 상승한다, 가치가 또 valuation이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 공감하는 이야기여서 제가 가져왔고, 상카카오는 지금 매출이 굉장히 오르고 있으며 또 다시 내년에는 그렇게 투자할 부분에서 크게 많이 네이버에 비해 많이 투자할 이렇게 말하면 좀 조심스럽지만 좀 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저도 같이 공감이 돼서 카카오도 굉장히 영업이익이 내년에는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저는 공감을 합니다. 그 다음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네이버 주주분들한테 또 어떻게 되면 또 혼날 수도 있는데 죄송하지만 네. 일단은 이분의 이야기로는 이제 라인이 이제 연결 실적에서 빠졌습니다. 네, 일본에 있는 야후하고 관련해서 이제 연결 실적에서 빠지면서 네, 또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매출이 증가하지만 이제 투자할 부분이 많대요. 이제 네이버 페이나 웹툰 여러 가지 등등해서 투자할 부분이 많아서 이제 투자 증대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내년에는 그렇게 생각보다 지금 좋지는 못하지 않을까라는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네이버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둘 다 좋은 지금 우리나라 IT 기업이긴 하지만 카카오가 상대적으로 영업이익만 이제 비교했을 때는 내년에는 카카오가 좀 더 이제 영업이익으로 종목만 봤을 때는 일단은 카카오가 좀 더 우세에 있지 않을까라는 제 부족한 식견입니다. 네, 부족한 이제 제 견해로 봤을 때는 그럴 것 같다라는 저도 같은 내용이 공감이 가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뉴스 기사를 여러 가지 보면서 이제 셀트리온 이제 코로나 치료제가 승인 신청이 났고 이제 신청이 난 거예요. 아직 승인이 허가된 건 아닌데 신청을 했고 이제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계속 이제 영국에서 그렇고 이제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변이 바이러스에 과연 이 우리 이제 나오는 치료제들이 여러 가지 나오는 치료제들이 과연 우리나라 그리고 또 여러 나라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 치료제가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인데 우리 치료제가 좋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물론 고민이 되고 저도 여행을 가고 싶고 솔직히 얘기해서 여행을 가고 싶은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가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이 가고 싶은데 못 가는 상황일 텐데 저는 됐으면 좋겠는데 만약 못 된다고 해서 그러면 못 되니까 증시가 되게 흔들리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약간 좀 이렇게 좀 흔들림이 있어도요, 우리나라나 또는 이제 미국 정부에서 연준에서 돈을 더 그만큼 더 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생각은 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지금 제가 이제 주식을 하면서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수익이 굉장히 그래도 좀 그래도 일반 은행에 넣은 돈보다는 그래도 좀 난 편이에요. 근데 이게 과연 내 실력일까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전 제 실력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지금만큼의 수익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어요. 이제 내년 이번 연도 장은 내일이 마지막이잖아요. 내일이 장이 마지막인데 내년에는 과연 내가 이만큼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해보면서 다 내년에는 좀 더 어렵고 내년에는 오히려 더 이제 종목에서 그 부분에 어떤 주식을 골라야 될지 좀 더 상세하게 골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제가 이제 증시를 같이 이제 읽으면서 제가 이제 찾을 수 있는 내용에서 공부한 부분에서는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하니까요. 혹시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중에서 제 영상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네, 지금 제가 이제 블랙머니라는 카카오톡 채널을 또 다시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 카카오톡에서 돋보기 이제 채널명을 블랙머니를 입력하시면 거기에 눌러 들어가셔서 채널을 추가해 주시면 제 관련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괜찮으신 분들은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내일 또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블랙머니였고요. 네, 편안한 밤 되시고 좋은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